네, 장두식 강사입니다. 역사적으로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자주 언급하고 있는 공정과 상호라고 하는 단어는 쫓기기 시작한 그 패권국에서 자주 등장했다. 그 산업혁명을 토대로 1840년대 자유무역을 주창하던 영국은 1880년대를 거치면서 그 쇠퇴에 대한 불안감이 높아지고 또 있었다. 자유무역이 영국의 진정으로 유리한 것인가를 둘러싼 논쟁이 진행이 되면서 공정무역과 상호주의라고 하는 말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다. 다른 국가들이 영국에 비해 높은 관세와 각종 수입 규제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 왜 영국만 자유무역을 고수해야 하는지 논의하는 과정에서 공정과 상호는 영국 정치인들에게 매력적으로 또 다가왔다. 당시 영국 총리 글래드스턴은 우리의 시장이 외국 제품에 인위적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 그 시스템에 만족할 수 없다. 그 시장에서는 상호주의가 원칙이다라고 역설했다. 결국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 영국은 정치, 군사를 포함한 총체적 수단을 이용해 해외 식민지 확장을 또 시도했지만 수반되는 그 비용은 큰 부담으로 또 돌아왔다. 영국은 세계 여러 지역을 미국 등 타국에 맡기고 또 철수한다. 오늘날 상호 관세와 공정무역을 부르짖으면서 유럽에서 손을 떼려고 하는 그 미국은 다급한 나머지 그 대영 제국의 뒤를 따르고 있는 게 아닌지 또 궁금해진다. 네. 제목으로는 미국의 다급함이 관세로 나타난다. 그리고 이제 소제목으로는 트럼프의 수법은 영국이 먼저 썼고 또 쫓기는 패권국 미국도 뒤를 따르고 있나라는 또 부제를 달았습니다.